영어로 하면 말이지. 우린 친구할 때 friend가 F, U는 바로 너지. N은 언제나 어디서나 뭐든지.
F는 fire, 마을을 불태우지. U는 얼간이고 폭탄이야. N은
안녕, 나 김소드. 오랜만에 대전을 복귀한다. 로제, 전직 이름 모른다. 엘리오스를 떠나게 만들어주지. 선타 좋고. 어, 이것 봐라. 어림도 없지. 내 불기둥을 맛봐라. 극기 앞에선 의미 없죠. 꼬우면 키우던가 크크. 로제님 생긴 것만큼 때리는 맛이 좋네요. 아, 플레임 게이저로 끊는 거 개멋있어. 십상남자야. 으, 내가 이래서 총싸개들이 싫어요.
라비오?
와씨 판정보소. 진짜 포스 쓰는 거 볼 때마다 너무 불공평한 거 같다. 꼬우면 키우던가 크크. 지금쯤 기폭 채우고 있겠지. 그럼 한 방에 끝내야지. 캬, 개멋있어. 개쩔어. 존나 낭만있어. 이 정도면 와타시 에스랭크에서도 먹힐지도. 크크. 하하, 일방적으로 패는 모습 보이시나요? 내 놈의 페이는 셀레가 아니라는 거다.
어둠을 피할 순 없을 거야. 도망쳤다고 생각했어?
어? 내 놈의 페이는 셀레가 아니라는 거다. 무슨 대전이 맨날 한방컷이 나냐고. 아이, 또 만났네. 이번엔 어느 정도 느꼈습니다. 이번엔 스킬을 피하기 위해 머리를 엄청 굴렸습니다. 아하하, 이번엔 구르기다. 아니, 눌렀다고. 아, 개억울해 진짜. 노아 존나 싫어. 맨날 신캐만 챙겨줘. 꼬우면 키우라고 하지 마라. 스트레스 받아서 그만하겠습니다. 영상 끝났으니 꺼져.
좋아한대도 너무도 사랑한대도 정말야 날 너와 사랑하고 싶어. 조금 조금씩 너에게 빠져들어.